안녕하십니까. 중국여행 길라잡이 배나온 김하민족입니다. 메일이 하나 왔는데요. 오, 일정문의, 일정문의는 가급적이면 게시판을 이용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이 카페를 만든 이유는 여러 사람들의 노하우와 경험을 공유하자고 한 건데 개인적으로 접근하시면 카페를 만든 이유가 없겠죠. 자, 하여간 에, 구월 팔일, 오늘이 구월 팔일인데 내년 구월 십일일 가시는 건지 <laughs> 지금 출발 이틀 남겨놓고 에, 하여간 일정 문의를 하셨습니다. 음, 뭐 하여간 꼭 이분만이 아니라 다음에 여행하실 분들에게도 참고가 되고자 간단하게 한번 짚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어, 일단은 인아웃을 어떻게 할 건지도 중요한데, 남경인 상해아웃 하실 것 같으면 그냥 남경이나 또는 상해 인아웃으로 하시는 게 더 저렴하겠지. 표가 얼마 정도 차이가 날지 모르겠지만 글쎄요, 상해 아웃으로만 하셔도 한 이삼십만 원대면 비수기니까 될 건데, 남경인 상해 아웃 하면 제법 많이 올라갈 거로 제가 생각이 돼요. 한번 볼까요? 자, 제가 좀 미리 좀 뽑아, 잠깐만, 상해에서 남경 가는 거. 자, G열차만 두 시간, D열차만 두 시간 정도, 그리고 기차 타러 이동하는 시간, 뭐 기차 기다리는 시간, 뭐 표 끊는 시간 등등등 합치면 한 반나절 소요가 되겠죠. 그리고 반나절하고 요 비용 약 우리나라 돈으로 한 삼만 원 안 되는 돈, 요걸 따져보시면 됩니다. 반나절을, 반나절이라는 시간에 대한 거를 돈으로 치환하면 얼마가 될지 모르겠지만, 여행이 길면 길수록 비용 부담은 적겠지만 여행이 짧으면 당연히 비싸지겠죠. 반나절이라는 시간을 그걸 다 따져보셔야 됩니다. 인아웃에서 이렇게 편도 편도로 하는 비용하고 상해 인아웃이나 남경 인아웃을 했을 때 경비, 그런 걸 고려해 보셔야 되는데, 이분은 또 상해 소주를 또 중간에 또 들리시기 때문에 상해 인아웃을 하셨으면 더 좋았을 텐데 하는 생각이 좀 들어요. 뭐 일정이 십삼 일 정도, 십이 일, 십삼 일 정도라 뭐 중국 기준에서 아예 넓은 건 아니지만 제가 지도를 좀 미리 뽑아놨는데, 자, 이게 한 번에 다 안 보이지만 잠깐만요. 아이고, 너무 조그맣다. 자, 우리나라가 요만한 사이즈고 여행하실 분은 요 정도 사이즈입니다. 우리나라를 한 십삼 일 정도에 도시겠다는 얘기예요. 뭐 충분할지도 모르겠는데 충분한가요? <laughs> 자, 우리나라를 십삼 일 동안 여행을 할 수 있습니다. 그런 경우라면 보통 서울에서 뭐 수원이나 들려도 안 들려도 상관없고 하여간 뭐 경주 정도 보고 부산을 가겠죠. 이렇게 짧게. 아니면 뭐 제주도를 들린다든가. 십삼 일 정도 보시려면 그러니까 체류지가 한 세 군데 네 군데 정도가 맥시멈입니다. 이분은 지금 체류지가 좀 많아요. 자, 남, 남경, 그 다음에 합비, 남창, 경덕진, 그 다음에 무원, 소주, 항주, 아니, 상해 이렇게 들리시는 거라. 어, 조금 많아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 개. 그 중에서도 난징, 그 다음에 합비, 남창, 상해 같으면 거의 성급, 성도급이라 아, 좀 많아요. 일정 배분을 좀 잘 하셔야 되는데, 그리고 여행의 목적이 조금 명료해야 되는데 조금 <laughs> 색깔이 조금 불투명하다 할까요? 음, 여행하는 목적도 중요한데, 음, 물론 뭐 꼭 어디를 봐야 된다는 목적성을 갖고 하는 것도 있고 없을 수도 있고 뭐 그런 거라. 근데 지금 경유하시는 데가 좀 많아요. 일단 십삼 일에 도시계는 이 남경도 합비 뭐 그 다음에 남창 다 성도급이죠. 상해도, 상해도 옛날에 가보셨으면 상관없겠는데, 음, 뭐 하여간 정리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남경에서 합비로 이동, 합비에서 남창 이동. 음흠. 아, 려산이 일 박으로 안 되는데. <laughs> 려산 일 박으로 보시기에 좀 이 박 삼 일은 보셔야 될 텐데. 음, 려산을 보시려면 구강에서 내리시는 게 좋아요. 구강. 어, 기차표를 한번 봐드릴게요. 아, 안후이 합비 허페이에서 출발하는 거. 자, 구강으로 가는 게 훨씬 낫습니다. 합비에서 구강 가는 거 다섯 시간 정도 걸리죠. 어, 기차 시간대도 조금 그렇게 좋은 편은 아닙니다. 새벽에 떨어져야 되는 거니까. 어, 여기 뭐 침대버스도 있네요. 침대 기차. 구강이 좋아요.
어, 뭐 루아나 정도 사셔도 되겠네요. 뭐 루아나나 잉, 잉어, 딱딱한 침대, 부드러운 침대 백팔십 원이니까 한 삼만 오천 원 정도. 이거는 한 이만 오천 원 정도 하겠네요. 부드러운 침대는 한 이만 오천 원, 딱딱한 침대는 삼만 원대 초반 되겠네요. 환율이 거의 또 올라서 한 이백 원 꼴이니까 뭐 한 삼만 육천, 칠천 원 정도 하겠네요. 이런 거 타셔서 가시면 되겠죠. 짧은 구간이니까 뭐 좀 한 만 원 정도 더 투자하는 건 뭐 큰 문제가 아닐 거라 생각합니다. 부드러운 침대. 자, 근데 다섯 시간 가는 거리를 밤이라 여덟 시간 가는 것 같아. <laughs> 차이가 중요한 그게 아니고. 려산은 일 박 이 일로 보기엔 산이 좀 커요. 풍경구가 또 여러 군데가 있어서. 어, 일정이 그 체류지에 비해서 상당히 짧은 편에 속합니다. 그 조금 효과적인 여행을 하시려면 아, 쉽진 않아요. 그 다음에 그 려강에서, 아, 려산에서 남강, 저기 남창 가는 버스 타고 나오시면 돼요. 어, 글쎄 제가 옛날에 갔을 때는 한 하루에 세너 편밖에 없었는데 지금 얼마나 했나? 만약에 이건 중요한 게 아니라 려산 보시고 남창으로 내려오시면 됩니다. 근데 구월 십사일 날 남창으로 가시면 안 되고, 그러니까 구월 십삼일 날, 구월 십이일 날 밤차를 타시던가. 이거 너무 바쁜데. 구월 십삼일 날 밤차를 타시거나 해서 구강으로 가셔야 돼. 구강. 구강에서 버스 타고 가시면 한 1시간 정도 걸리니까 려산까지. 경덕전 하루면 되고, 어? 무원에서 소주 가는 게 조금 문제인데, 음, 내가 뭐 하려고 했지? 아, 이거구나. 자, 잠깐만요. 강소 아까 내가 좀 뽑아놓은 게 있는데, 아니, 강소. 내가 지금 뭐 하려고 그랬죠? 아, 경덕전? 아니다, 아니다. 아, 무원, 무원. 무원 보려면 무원이, 무원이 강서. 잠깐만요. 아, 강서. 응? 강서 아닌가? 맞는데? 무원이 왜 여기 안 들어있어? 아, 무원 시간표 여기. 우리 큐차이님이 오랜만에 정말 그 업데이트 시켜드린, 시켜주신 무원 버스 시간표를 잠깐 참고하겠습니다. 왜 이걸 보냐면 지금 무원에서 소주 가는 시간하고 교통편 때문에 그래요. 뭐 경덕진까지는 상관없죠. 사십 분마다 한 대씩 있으니까 아주 많이 있으니까 상관없고. 그 다음에 저기 에, 요거 항주 하루에 두 편밖에 없죠. 무원이 좀 시골이에요. 좀 교통편이 이렇게 좋은 편이 아닙니다.
그, 그래서 항주 가서 항주에서 소주로 또 이동하셔야 되는데 아마 하루 종일 깨질 것 같아요. 비행기 무원에서 항주까지 한 네다섯 시간 걸릴 테고, 항주에서 또 소주로 이동하시려면 두 시간 반, 세 시간. 음, 뭐 기차 타면 좀 빠르겠지만 하여간 이동하는 시간이 좀 많이 걸려요. 그냥 상해 인아웃 하셨으면 상해에서 소주 보고 남경 가면 자연스러운 동선이 됐을 텐데, 그리고 항주에서 황산에서, 그러니까 무원에서 뭐 황산이나 이쪽 황산 가셔서 버스 기차 타고 가시거나 좀 이렇게 교통편이 좋은 데가 아니에요. 무원이죠. 여기가 무원인데 기차 타려면 샹라오나 옥산 그리고 황산 이쪽으로 나오셔야 돼요. 중간에 껴 있어요. 애매하게 무원이. 그래서 인아웃이 중요한데 인아웃도 조금 무리가 있고요. 일단 려산은 하루 당일로 보기엔 조금 그래요. 이박 삼 일 정도 보셔야 돼요. 상당히 넓습니다. 경구가 의외로. 경덕전, 무원, 무원에서 소주 이동하는 게 조금 시간이 이동편이 안 좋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고요. 조금 하루 이틀 정도 좀 추가했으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바빠요. 전체적으로. 어, 전체적으로 바빠서 이 구월 이십일 날 소주 여기를, 그러니까 구월 십구일부터 소주는 옵션으로 앞에 일정을 치우시다가 어, 앞에 혹시 뭐 남경, 합비, 남창, 려산 뭐 이런 데서 내가 마음에 든다, 아니면 갑자기 황산이 땡긴다 뭐 이런 경우가 있어요. 어, 황산, 음, 지금 이 동선상으로 황산을 들리시는 게 편한데 <laughs> 아니, 이 일정상으로는 다 볼 수는 없으니까 선택을 하셔야지 어쩔 수 없습니다. 일단, 어, 황산을 보시거나 아니면, 아, 죄송합니다. 자꾸 제가 제 주관을 개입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 여행을 짜신 분이 가장 중요하니까 짜신 분들의 그 목적이 제일 중요합니다. 저는 옆에서 도와드리는 거지 제 주관을 개입시키면 안 되니까. 가급적 제가 주, 좀 주관적인, 가급적 객관적으로 제가 대답을 해드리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데, 하여간 구월 십구일부터는 십구, 이십, 이십일일, 이십일일까지는 상해 가셔야 되니까 최소한 십구, 이십, 이십일일 삼 일 정도는 예비일로 두시고, 앞부분 남경 합비 합기도 되고, 남경은 뭐 이박 삼 일이면 충분하고, 뭐 려산이나 에, 경덕진, 무원 같은데도, 무원도 교통편이 안 좋고 무원도 보시려면 상당히 넓어요. 면적이. 일박 이일로 보기에는 좀 바쁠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 십구일, 이십일까지는 예비율로 두셔갖고 필요한데 쓰세요, 앞에다가. 그리고 마지막 이십일 일 날 어디에 계시던 상해로 이동하시면 될 것 같아요. 에, 그리고 상해 항주소, 상해는 뭐 나중에 몰아서 한 번에 거기 언제든지 갈 수 있는 데고, 그, 그 저렴한 표도 비수기 때 많이 나오니까 무리해서 이번에 다 보려고 하지 마시고, 이번에는 안휘성, 강서성 두 개를 핵심으로, 뭐 남경까지 하면 강소까지 세 개를 키워드로 해가지고 에, 집중하시, 자원이 한정적이면 집중하는 게 효과적이에요. 이렇게 분산이 되면 이동하는데 시간과 스트레스와 체력을 다 쓰게 됩니다. 그러니까 조금 그 뒷 일정을 패스를 하세요. 수주, 소, 무원부터는 조금 자연스럽게, 소주는 그냥 옵션, 시간이 나면 보고 안 나면 패스, 이런 식으로 해서 접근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 동영상을 보실 그 수많은 분들에게 늘 말씀드리지만, 예, 비행기표 끊기 전에 꼭 <laughs> 질문하셔야 됩니다. 출발 이틀 전에 질문하지 마시고 반드시 비행기표를 끊기 전에, 예, 물론 뭐 사람마다 사정이 다 있으니까 뭐 급하게 여행 갈 수도 있는 거지만, 급하게 여행을 가시더라도 꼭 비행기표 끊기 전에 일정을 문의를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그리고 게시판을 이용해 주세요. 카페가 있는 이유는 여러 사람들의 실수, 경험, 그리고 노하우에서 지식을 공유하고 나누고 베풀자는데 카페의 의미가 있는 건데, 쪽지나 뭐 개인적인 걸로 자꾸 치환하시면 안 됩니다. 갖고 있는 지식, 경험, 실수담 이런 거 다 공유해 주시면 다음 분들한테 큰 도움이 될 거로 생각이 됩니다. 자, 좋은 여행 되시길 기원하면서, 그리고 또 이분은 제가 신강 카스에서 또 하루를 또 같이 예, 여행을 하신 분이라 제가 여행기를 사진을 막 뒤져보니까 또 생각이 무럭무럭 나네요. <laughs> 덕분에 즐겁게 하루를 보냈습니다. 카스에서. 그리고 집에 우리 노인네가 버리다만 무슨 엽서가 하나 있는데 이 엽서를 보내신 건지, 파키스탄에서 온 엽서인데 성함이 없어서 뭐 하여간 제가 만난 분들이 좀 많아서 헷갈립니다. <laughs> 자, 하여간 좋은 여행 되시고, 에, 궁금한 게 있으면 여행 도중에 언제든지 게시판에 팍팍 올려주시고, 뭐 비수기라 아주 좋은데 아까도 말씀드린 것처럼 앞부분에다가 일정을 좀 많이 쓰세요. 그리고 뒷부분 일정 수조부터는 과감하게 팍팍 포기하셔도 됩니다. 뭐 다음 기회를 한번 더 노려보시고요. 상해, 항주, 소주는 같은 동네라. 어... 황산까지는 한번 노려볼 만한데 너무 역시 황산을 너무 바쁠 것 같아요. <laughs> 자, 하여간 즐거운 여행 되시길 기원하겠습니다. 저는 중국 여행 길라잡이 배나온 김한민족 자티였습니다. 응? 어떻게 끊지? 가끔 하면 끊는 방법을 몰라서. 아, 이거였나?